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오른쪽 제곱근표를 이용하여 다음, 다음 값을 구하라. 첫 번째는 루트 백이십이. 아, 음, 이건 뭡니까? 우리가 알기로는 백, 일과 백 사이의 수에 대해서만 우리가 제곱근표를 이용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백보다 더 크네요. 네, 루트 안에 백이십이가 있습니다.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네, 이럴 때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백이십이를 까르는 거죠. 네, 일 점 이이 곱하기 백이죠. 네, 그래서 백은 어떻게 됩니까? 십의 제곱이니까 십의 제곱, 네, 일 점 이이 이렇게 되는 거죠. 십 루트 일 점 이이 어떻습니까? 루트 일 점 이이는 구할 수 있죠. 루트 일 점 이이는 얼마인가요? 일 점 이이. 네, 내려가 보면 네, 일 점 일공오죠. 십 곱하기 일 점 일공오가 루트 일 점 이이의 근사값입니다. 곱하면 얼마입니까? 십일 점 공오죠. 답입니다. 네, 이렇게 백보다 더 큰 수다라고 하면 우리가 음, 그 안의 값을, 네, 그 안의 값을 어, 일 점 오 곱하기 백 또는 일 점 오 곱하기 뭐 만, 뭐 이런 식으로 네, 얘가 바깥으로, 근호 바깥으로 나올 수 있게 하고 그 나머지가 제곱근표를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적절하게 곱셈으로 까르는 겁니다. 네, 그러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뭔가요? 루트 영 점 영일이이. 하하, 이제는 너무 작은 수네요. 그렇죠? 네. 루트 영 점 영일이. 이건 거꾸로 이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바로 좀 떠오르시나요? 네, 거꾸로 이것도 네, 이건 어떻게 됩니까? 뭐 굳이 우리가 분수로 써보면 얘를 분수로 써보면 네, 만분의 하나, 둘, 셋, 넷, 그쵸? 만분의 백이십이 이렇게 볼 수 있죠. 근데 백이십이는 어차피 우리가 제곱근표를 이용할 수 없고 일 점 이이를, 일 점 이이를 이용하는 게 좋죠. 그쵸? 그러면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만까지 이렇게 놓지 말고 네, 소수점 두 개를 땡기면 두 개가 사라지죠. 백분의 일 점 이이 이렇게 놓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십분의 루트 일 점 이이, 즉 영 점 일 곱하기 루트 일 점 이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잘 보시면 백이십이는 네, 일 점 이이 곱하기 백 이런 식으로 깔랐고, 그쵸? 일 점 이이를 이용하는 게 편하니까. 그래야만 우리가 답을 구할 수 있으니까. 근데 얘는 영 점 영일이이 이렇게 되면, 아, 소점을 얘는 앞으로 두 개를 갔지만 얘는 소점 두 개를 두 개 가면 되죠. 그러니까 루트 일 점 이이 곱하기 영 점 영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쵸? 네. 그러면 이게 결국 영 점 영일은 영 점 일의 제곱이니까 영 점 일이 밖으로 나오고, 네, 일 점 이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일 점 이이는 우리가 이미 구해놨죠? 구할 수 있죠? 네, 일 점 일공오니까 네, 영 점 일 곱하기 일 점 일공오니까 네, 소점 하나 더 이렇게 당기면 되겠죠? 그러면 영 점 일일공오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떻습니까? 네, 백보다 크거나 또는 일보다 작다고 해서, 네, 그 수가 일보다 작다고 해서 제곱, 제곱근표를 못 구하는 게 아니다. 이런 식으로 구하면 우리가 얼마든지 구할 수 있다라는 거를 네, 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제곱근의 계산을 뭐 곱셈, 나눗셈, 덧셈, 뺄셈에 거쳐서 모두 해봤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개념 체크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하고 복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건 유리수의, 아니, 제곱근의 곱셈이었죠. 네, 엠엔이 유리수일 때 네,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네, 루트 A 루트 B고 결국 이거는 근호를 하나로 합쳐도 된다라고 했죠. 그 다음 A 루트 B는 네, A를 근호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다 그랬죠. A 제곱 네, B라고 하면 됩니다. A 제곱이겠죠. 그 다음 루트 A 제곱 B는 바깥으로도 A가 나올 수가 있죠. 근호를 벗고 그러면 A 루트 B 이렇게 쓰면 됩니다. 네, A가 양수일 때 A는 A는 뭡니까? 루트 A 곱하기 루트 A 많이 우리가 이용했죠. 거꾸로도 네, 거꾸로도 성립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 제곱근 나눗셈입니다. 네, 뭐 유리수 나눗셈 하듯이 하면 됩니다. 그리고 네, 근호를 하나로 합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 네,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루트 A분의 루트 B 곱하기 루트 D분의 루트 C다 라고 하면 모든 근호를 하나로 합쳐서 에이디분의 비씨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네, A분의 루트 B가 있으면 A를 근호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죠. A제곱을 붙이면 됩니다.
그 다음 a분의 루트 b의 제곱, 예, 루트 a분의 b의 제곱, b가 바깥으로 나갈 수 있겠네요. 네, 밑에는 루트가 남습니다. 자유자재로 하면 됩니다. 자, 루트 a 곱하기 b분의 루트 b가 있으면 네, 루트 a 루트 b분의 루트 b니까 약분을 하면 되죠. 루트 a분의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건 약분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루트 a가 답이 되겠죠. 예. 그 다음 분모의 유리화이네요. 네. 분모를 무리수인 분모를 유리수로 만드는 게 분모의 유리화라고 했죠. 루트 a분의 b는 어떻게 됩니까? 똑같이 루트 a를 곱하고 네, b 곱하기 루트 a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쵸? 그러면 분모는 a가 되네요. 네, 루트 a분의 루트 b 마찬가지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분모와 분자에 분자에 똑같이 루트 a 분모를 곱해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같이 쓰니까 에이비가 되고 여기는 루트 에이비가 되겠죠. 네, a가 되네요. 자, 계수가 있어도 괜찮습니다. m 루트 a분의 n 루트 b는 네, m 루트 a, m 루트 a 곱하기 루트 a분의 m 루트 b 곱하기 루트 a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여기는 엠에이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 분자는 네, m n이죠. 네, n 루트 에이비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도형. 네, 평면 도형이나 입체 도형에 있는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우리가 네, 제곱근을 이용해서 높이나 부피 뭐 이런 것들을 넓이를 나타낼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은 A, 여기가 이분의 A니까 빗변은 A고, 네, 높이가 그럴 때 어떻게 되나요? H는 루트 네, 빗변의 제곱 빼기 네, 이분의 A의 제곱이니까 정리를 하면 결국 루트 사분의 삼 에이 제곱이 되므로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 에이가 된다라고 했죠. 네, 루트 삼이 됩니다. 넓이 S는 어떻게 되나요? 이분의 일, 네, 밑변, 밑변 A 곱하기 높이, 높이는 얼마였나요? 사분의, 아, 이분의 루트 삼 에이였죠. 그럼 둘 곱하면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입니다. 분모가 사가 되겠네요. 자, 밑변이 B이고 네, 빗변이 A인 그런 이등변 삼각형의 높이 H를 구해볼까요? 네, 그냥 그대로 하면 됩니다. 루트 H는 한 변이 A이고 한 변, 밑변이 이분의 B니까 네, A의 제곱 빼기 이분의 B의 제곱입니다.
여기에 들어갈 네, 괄호 네모 안은 이분의 b가 되겠죠. 넓이는 네, 넓이는 네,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네, 높이입니다. 네. H가 여기서 구해지면 여기다 집어넣어서 s를 구하면 되겠죠. 자, 한 변의 길이가 A고 다른 한 변의 길이가 B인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네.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네, 길이 구하는 거하고 똑같죠. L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입니다. 이게 정사각형이 되면 어떻게 되나요? 한 변의 길이가 A일 때는 여기는 루트 이를 곱하면 된다 그랬죠. 네. 루트, 왜냐? 루트 A제곱 더하기 A제곱이니까. 이거는 결국 이에이제곱 되니까 결국 A 루트 이, 네, 루트 이 곱하기 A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네, 유명하고 너무나 유명하고 네, 잘 알아두셔야 될 거, 네, 한 변이 A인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이 A다. 네, 직육면체의 대각선의 길이 A, B, C가 네, 각각 한 변의 길이인 직육면체의 대각선의 길이는 네, L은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었고 이거랑 다시 얘랑 직각삼각형이 되니까 결국 L은 루트 세 변을 모두 네, 제곱해서 더한 거에 루트를 씌운 값이다. 네, 이때 정육면체일 때는 어떻게 되나요? 네, 루트 삼 에이가 대각선의 길이가 되었죠. 네, 이것도 여러분이 A, A, A가 다 똑같으니까 결국 루트 삼 곱하기 A가 되는 겁니다. 자, 밑면의 한 변의 길이가 A고 모서리 길이가 B인 정사각뿔에, 정사각뿔에 A고 A니까 L은 어떻게 됩니까? L은 루트 이 A죠. 네, 루트 이 A가, 루트 이 A가 L이고 그거의 절반, 네, D는, D는 이분의 일 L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분의 루트 이 A가 되고요. 높이는 네, B의 제곱에서 네, 이분의 루트 이 A의 제곱을 빼면 됩니다. 부피는 삼분의 일의 밑면적, 밑면적 A제곱 곱하기 H를 하면 됩니다. H는 여기서 구했으니까 집어넣으면 되죠. 자, 원뿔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원뿔일 땐 조금 더 편하죠. 직각삼각형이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높이 H는, 네, H는 루트 L의 제곱에서 R의 제곱을 빼면 되죠. L의 제곱 빼기 R의 제곱입니다. 부피는 똑같이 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 곱하기 기둥인데 기둥의 부피는 네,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H 이렇게 하면 기둥, 원기둥의 부피인데 거기에 삼분의 일을 곱한 게 원뿔의 부피입니다. 자, 제곱근의 덧셈 뺄셈 어떻게 하나요? 계수끼리 하면 되죠. 네, m 더하기 n 하면 되고 m 빼기 n 하면 됩니다. 그리고 분배 법칙을 써서 네, 분배 법칙을 써서 우리가 하면 되고요. 네, 분모에 유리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루트 c를 위아래 곱해주면 됩니다.
제곱근표에서는 네, 제곱근의 근사값을 구할 수가 있고요. 네, 왼쪽의 세로줄, 왼쪽의 세로줄에서는 네, 마지막 소수자리 직전 자릿수까지 찾고, 맨 위쪽, 네, 맨 위쪽 가로줄에서는, 네, 가로줄에서는 마지막 소수점을, 소수 자릿수를 찾으면 됩니다. 네, 일에서 십일 때는 여기가 소수 둘째 자리가 되고, 네, 십부터 구십구 사이, 백 사이일 때는 네, 여기는 소수 첫 번째 자릿수가 된다라고 했죠. 네, 그렇게 해서 가로 세로가 만나는 점에 네, 값을 읽으면 됩니다. 네, 제곱근의 계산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